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재민 Andy TV입니다. 예, 핀번호가 예, 오늘 도착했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에 이렇게 핀번호가 도착을 했고요. 예, 그만큼 많은 성원과 응원해 주셔서 예, 핀번호가 도착한 걸로 예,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핀번호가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이것을 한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것은 함부로 못 뜯겠어요. <laughs> 제가 지금 짝대기를 예, 안 하고 있어 가지고 핀번호가 도착을 했는데 이거 이쪽 뜯고 저쪽 뜯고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제 이렇게 핀번호가 왔습니다. 예, 애드센스 핀번호, 예, 구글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다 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재민이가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핀번호 왔다는 거 예, 말씀드리겠고요. 예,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